안녕하세요. 페이퍼플레인키즈 매니저입니다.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은 심플한 daily shoes로 딱인 PK7954입니다. 색상은 블랙과 그린 두 가지 색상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사이즈는 190부터 230까지 정사이즈로 제작되었으며 굽 높이는 약 4cm입니다. PK7954는 과하지 않는 색감과 디자인으로 daily shoes에 딱입니다. 디테일 또한 완벽합니다. 첫 번째 디테일은 에어 쿠션입니다. 가볍고 말랑말랑한 에어백이 장시간 착화에도 편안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벨크로입니다. 아이 혼자서도 신고 벗기가 손쉽게 가능한 벨크로 타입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세 번째는 가벼움입니다. 200 사이즈로 신발 한 장 무게가 고작 155g으로 핸드폰보다 가볍습니다. 가벼운 무게로 신은 듯 안 신은 듯 너무나도 편안하게 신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페이퍼플레인키즈만의 자랑 outsole입니다. 미끄럼 걱정 없는 탄탄한 outsole로 넘어질 걱정하지 않아도 된답니다. 신고 싶은 편안함, 하루 종일 신어도 발이 아프지 않는 shoes, 지금 페이퍼플레인키즈에서 PK7954에서 만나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